안녕하십니까. 작심 백사십일 차 칠월 이십일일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이십오에서 삼십육 장 다 읽고요. 그 다음에 에스라로 넘어가서요. 일 장에서부터 칠 장, 총 열 장 정도 읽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사무엘하 십삼 장부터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사무엘 십삼 장 일 절에 그 후에 이 일이 있었, 있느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이 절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 알고 암논이 어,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생, 병이 되니라. 아마 상사병이 걸렸는 것 같아요. 뭐 당연히 배다른 형제겠죠. 자, 삼 절에 암논에게는 요나답이라고 하는, 어, 친구가 있는데 심, 어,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고 심히 간교한 자라 해서요. 자, 그 방법으로 오 절에 떡을 차려 그의 손에 먹여주게 하옵소서 해서 육 절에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였다. 자, 그렇게 그 계략을 가지고요. 십일 절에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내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어, 그 누이가 그렇게 하는 거죠. 십삼 절에 청컨대 왕께, 다윗 왕이죠. 말하라. 그가 나를 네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해서요. 어, 정식으로 이제 혼인을 하라고 하는 거죠. 자, 십사 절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세므로 억지로 동침하니라 해서요. 어, 강간을 하게 됩니다. 십오 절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했다 해서요. 이제, 어, 억지로 뭐 남자가 이제 욕정을 풀고요. 그것을 이제 분노로서 이제 한마디로 질투가 엄청난 사람이었지요. 자, 이십 절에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어, 그에게 이르되 해서요. 그 다말이 오빠한테 알려줍니다. 그러자 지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을 말미암아 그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예, 그때 당시에 이제 얼마나 뭐 처녀가, 어, 다른 사람과 이제 그것도, 어, 강간을 당했으니까 얼마나 절망적이겠습니까? 아, 그리고 나서 이십삼 절에 자, 만 이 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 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해서요. 아들을 모읍니다. 그래서 무슨 뭐 턱을, 털을 깎으니까 뭐 잔치 같은 걸 여니까 오라고 하시겠죠. 아, 오라고 했겠죠. 이십칠 절 압살롬이 간청하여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해서요. 해서 이십오 절 압살롬이 그의 종들에게 명령, 명령하여 이르기를, 자, 암논이 마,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보다가 어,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 아니냐 해서요. 이십구 절 압살롬의 종들이 어, 암논에게 행했다, 죽였다는 거죠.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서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했다. 다윗의 자손이 아들과 딸이 몇십 명이 되죠. 그래 도망칩니다. 자, 그리고요 삼십칠 절, 어, 삼십팔 절 압살롬, 아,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 왕 암마훌의 아들 해가지고요 그술로 도망칩니다. 자, 삼십구 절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압살롬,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자, 그술의 위치는요. 자, 지금 위치 사해죠. 사해 위에 위로 가면 갈릴리 바다가 있습니다. 이 갈릴리 바다, 이 바산 지역이 여기가 글루, 어, 그술이라고 하네요. 그술. 어, 다윗이 가장 사랑하는 왕이 어, 솔로몬 이전에 압살롬이었다고 합니다. 어, 압살롬이 뭐 특별히 입댈 것 없이 참 용모도 아름답고 행실도 발랐는데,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자, 십사 장 일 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향하는 줄 알고 해서요. 자, 이 절 드고아 사람에게 보내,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이르되 해서요. 예, 그 압살롬이 왕이 그리워하는 줄 알고요. 신하가 이제 그 드고아 여인이 이제 뭐, 뭐 두 아들이 싸웠다가 하나가 죽었는데 또 하나의 남, 다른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서 있잖아요. 어, 우회적으로 돌려서 이제 압살롬을 그만 이제 용서하고 돌아오라고 합니다. 그래서요, 자, 이십일 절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 데려오라 하니라 해서요. 자, 이십사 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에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해서요.
자, 일단 압살롬을 데리러 오라고 이제 용서는 했지만 직접, 어, 볼 수는 없, 없다는 거죠. 자, 이십오 절 온 이스라엘 가운데 압살롬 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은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해서요. 머리털이 많, 많았습니다. 많았다고 합니다. 자, 이십팔 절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다. 뭐 이태 동안이라니까 이게 암논이 죽고 나서 한 오 년 후라네요. 다윗은 약 오십육 세, 압살롬은 약 이십, 스물네 살 정도 되었다고 하네요. 솔로몬은 여섯 살이라고 합니다. 여기 옆에 설명이 나와 있네요. 참고하시고요. 자, 삼십삼 절에 왕께 나아가 그의 앞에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의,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해서요. 어, 아버지와 아들이 드디어 이제 용서를 합니다. 그렇죠. 참 이 뭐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뭐라 안 하기도 그렇고 참 다윗 입장에서는요. 참 마음이 아픈 일이죠. 이것 또한 다윗의 죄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자, 압살롬은 큰 그림을 그립니다. 자, 사 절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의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으면 내가 정의를 베풀기를 원하노라 해서요. 어, 다윗 왕한테 이제 직접 말하기 어려운 것에 대해서 압살롬이 치, 친히, 어, 이제 서, 서민들의 말, 말, 어, 재판을 해줍니다. 그럼으로써요, 육 절에, 어, 맨 마지막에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훔쳤다 했죠. 자, 칠 절 사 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아뢰되 해서요. 자, 서원한 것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내가 헤브론에 가서 그 서원을 이루게 하소서. 그러니까 헤브론으로 자기가 이제 가게 해달라는 거죠. 자, 십 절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 가서 두루 보내 이르기를 해서요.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말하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해서요. 어, 압살롬이 어, 자, 헤브론은요, 여기 베들레헴 밑이 어, 예루살렘이고요. 이 근처에서 좀 더 서쪽, 서쪽으로 해, 가면 헤브론이 있습니다. 자, 십일 절에 청함을 받은 이백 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했다.
했고요. 십이 절에 자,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 돌아오는 백성이 많은지라 해서요. 압살롬이 백성의 마음을 훔쳤다는 거죠. 그래서 점점 세력을 키워서 아버지에게 반역하여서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합니다. 자, 삼십 절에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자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해서요. 어, 그 아들이 반역을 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비참해, 비참하게 생각합니다. 삼십일 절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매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아히도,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은요, 찾아보니까 뭐, 뭐, 저, 뭐, 다윗의 굉장히 중요한 이제, 어, 모사, 곧 고문, 이제, 예, 조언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 압살롬에게 편을 들어서 다윗에게 반역하게 되는 것, 반역하는데 동참하게 됩니다. 다윗은 엄청나게 이제 배신감을 느끼겠죠. 그리고 걱정이 아니겠습니까? 자기가 중요한 전략을 항상 물어왔던 사람들인데, 예. 압살롬은 어떻게 보면 천군만마를 얻게 되는 거죠. 자, 오 절에 십육 장 오 절에 다윗 왕 바후림이 이름에 왕이 다 바후림이 이름에 거기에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와 나오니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그를 계속 저주하였다. 다윗과 다윗 왕 모든 신하들을 향해 돌을 던진다. 자, 그러자 다윗이요, 신하들이 시므이를 말리게 하자 십일 장에, 아, 십일 절에 그가 저주하게 내버려 둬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해서요. 예, 그 뭐 시므이는 사울 왕의 이제 친족이니까 다윗 왕을 욕할 수 있다 하는데 그 욕하게 놔두라는 거죠. 하나님이 알아서 하신다고요. 예, 다윗 왕의 이제 그 스케일이 보이죠. 예. 자, 또 압살롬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자, 이십 절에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리키라 하니, 아히도벨이 이십 절에요. 다윗이 도망치, 압살롬 때문에 도망치죠. 그런 도망치자 이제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둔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하는 바 됨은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 지리이다 해서요. 자, 이십이 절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자, 이십삼 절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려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겼더라. 자, 아히도벨은 이제, 이제 상당히 이제 하나님께 물은 말씀과 같이 사람들 이 그 계략이 아주 뛰어난가 봐요. 자, 십칠 절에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해서요. 자, 이 절에 그가 곤하고, 다윗이죠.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 기습하여 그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해서요. 모든 백성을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사 절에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겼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히도벨이 다윗 왕을 죽이는, 어, 그렇게 이제 가, 가, 급습해서 하자고 했는데, 오 절에 압살롬이 이르되 아말렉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해서요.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예, 결론적으로 어, 후새, 자, 칠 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해서요. 후새도 또 다른 조언을 합니다. 근데 결국 압살롬이 아히도벨 말을 듣지 않고요. 후, 후새 말을 듣습니다. 자, 이것은요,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시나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해서요. 그러니까 압살롬이 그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듣지 않게 하신다는 거죠. 예, 저 또한 뭐 보면요, 나쁜 일이 일어나려면 항상 나쁜 판단만 하게 됩니다. 어쨌든요, 그렇게 급습해서 다, 다윗의 세력을 주, 다윗 왕의 세력을 없앨 수 있었는데 그 말을 따르지 않자, 자, 이십삼 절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해서요. 나귀에 안장 지우고 일어나 고향에 돌아가자 해서요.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묘에 장사되었더라. 예, 자, 그래서요, 이제 가장, 어, 뛰어난 전략가였던 아히도벨이 이제 죽게 됩니다. 그럼, 그럼으로써 압살롬은, 어, 조언할 사람이 제대로 없어지죠. 자, 십팔 장입니다. 어째 어째 해서요. 압살롬이 굉장히 위기에, 위기에 됩니다. 자, 그런데, 자, 십이 절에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다 했어요. 이제 해하지 않으라 했는데 십사 절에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작은 창자셋을, 창셋을 가지고 상수리 나무로 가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열 명이 압살롬을 에워싸 쳐 죽이니라 해서요. 압살롬이 굉장히 머리숱이 많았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도망치다가 상수리 나무에 걸리게 됩니다.
그걸, 그걸 걸리가 돼, 걸리게 돼, 버둥대고 있는데 이제 요압이 아무도 죽이지 않으려고 했는데 요압이 죽이게 되죠. 예, 그렇게 해서요. 자, 삼십이 절 왕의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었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왕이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해서요. 다윗은 아주 슬퍼하게 됩니다. 결국은 압살롬의 반역은 어, 다윗을 굉장히 위태로운 지경까지 가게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다윗을 용서하시고 어, 다윗의 편이 되어 주셔서 어, 압살롬이 죽고 그렇게 아들 둘을 암논과 압살롬을 잃게 됩니다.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잃음으로써 다윗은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죄값을 치르게 되는 거죠. 예, 슬픈 마음이 전해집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십팔 장까지 감사합니다.